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강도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죠. 십자가에 못 박힌 채로 이 생명의 불꽃이 꺼지기 직전에 이루어지는 이 짧은 대화가 그 길이만큼 우리에게 작은 것이 아니라 많은 은혜와 많은 깨달음을 누리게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두 명의 강도 중 한 명의 강도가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비를 요청하죠. 예수님께서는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이 강도의, 강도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죽음이라는 어느 누구도 이겨낼 수 없는 상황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알 수도 없고 거부할 수도 없는 죽음이라는 두려움 앞에서도 기쁨과 감사를 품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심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복을 구합니다. 그러한 복으로 희망을 찾고 소망을 찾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상의 복은 유한합니다. 끝이 있고 상대적이죠. 그것으로 만족하다가 그것이 사라져버리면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재물과 명예와 모든 유익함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곳이 바로 죽음 앞입니다. 죽음이라는 절망 앞에서 세상이 귀하다 여기는 모든 것들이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절망 앞에서 우리를 위해 소망이 되어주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곳에서도 소망이 되어주시어 죽음 앞에서도 기쁠 수 있고 죽음 앞에서도 안식과 평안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좌우를 보면서 함께 인사합시다. 소망 되신 예수님을 만납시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소망 되신 예수님을 만납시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납시다. 생명 되신 예수님을 만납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죽음 앞에서도 절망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움 없게 하시며 생명이 되시고 소망을 품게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절망 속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신다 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그러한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절망 앞에서 소망을 발견하기 위한 출발 지점이 있는데요. 그 출발 지점은 바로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죠. 본문은 십자가에 달린 두 명의 강도가 이 죄인의 모습이 어떠한지, 그 비참한 본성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철저하게 보여주는데요. 강도 두 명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습니다. 주님과 같은 간격을 두고 매달려 있는 상황이죠. 한 사람은 자신의 죄를 아는 채 끝까지 끝까지 범죄자로 살았을 때처럼 남을 저주하고 악을 행하다 죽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었으며 주님께 자비를 구합니다. 그때 주님은 말씀하시죠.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이 강도가 왜 갑자기 예수님께 자비를 구했던 것일까요? 사실 자비를 구한 이 강도가 끝까지 악을 행한 강도보다 조금 더 인격이나 어떠한 이 성격 같은 부분이 더 나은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그가 이때까지 참다가 자신의 어떠한 나은 점 때문에 갑자기 죄를 깨닫고 예수님께 자비를 요청한 것일까요? 한 강도가 회개하고 예수님께 자비를 구하며 믿음을 가지기 이전에 이 두 강도 사이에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본질적으로 그들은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이죠. 한 사람이 더 나은 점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 자비를 구하는 것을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두 강도 모두가 고난을 받으시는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한 사람이 더 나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어떠한 나은 점이 있어서가 아니라 두 사람 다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이죠. 사실 이 강도의 상황과 행동은 너무나 끔찍한 상황입니다. 지금 그 사람의 인생이 끝나는 시점이죠. 죽어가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이 숨을 쉬기조차 힘든 상황에서 그는 다른 사람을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죽어가면서도 고난을 받으시는 주님을 조롱하는 이 모습은 결국 이 죄에 대한 본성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게 합니다. 인간의 부패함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인의 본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인의 모습입니다. 자신이 죽어가는 상황에서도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상처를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강도들만이 죄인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이죠. 당시 예수님을 못 박은 자들, 조롱한 자들만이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똑같은 죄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내 안에도 그 강도와 동일한 죄의 부패함이 유전되고 있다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그 십자가 달린 강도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역시 그런 절망에 놓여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그 무엇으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죄인의 현실이자 한계라는 것이죠. 누가 더 나아서 자비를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끝과 실패가 아닙니다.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는 출발점이 되는 것이죠. 나에게 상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때는 병원에 가게 됩니다. 서둘러서 이 병을 고칠 병원을 찾고 의사를 만나게 병원으로 가게 될 것이죠. 죽어가는 강도에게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은 마치 질병이 있는 자가 그 병의 존재를 깨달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 모습을 발견할 때, 내가 죄인임을 인정할 때, 내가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주여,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는 그들의 고백처럼 나도 예수님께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예수님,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죄인인 나의 이 악한 모습과 악한 본성으로 인한 이 절망적인 상황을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
죄인인 우리는 먼저 낮아져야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은혜가 시작되는 출발점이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별 볼 일 없는 볼품없는 곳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참한 곳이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 그 강도에게서 죄인인 나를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 자리가 나의 자리임을 깨달으시고 그럼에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자리가 은혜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죄인의 삶은 긴 세월 동안 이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의 삶과 같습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방법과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의사들을 만나고 치료 방법을 해보지만 결국 그 병을 고칠 수는 없었죠. 결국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허비하고 나서야, 자신의 삶이 바닥까지 떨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소모되어 그 바닥이 드러났을 때 오히려 살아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병이 고쳐졌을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딸이라 불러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은 구원과 평안을 찾기 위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닙니다. 이곳에서 또 저곳에서 나를 살게 할 가치를 찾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 그 방법을 찾지 못합니다. 세상의 유한한 것들 앞에서 다시금 실망합니다. 결국에는 아무 효험도 없고 그 병이 악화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예수님께 자비를 얻은 강도의 이 지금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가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은 지금 선행을 베풀면서 착한 일을 할 수도 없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 마음을 새롭게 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지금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의 스스로의 능력으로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의 모든 것이 소진되고 그의 바닥이 드러났을 때 그가 하나님의 자비를 누리게 되죠. 그러한 강도의 삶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은 그가 어떤 선한 행동을 하는 것도 의의 길을 걸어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죠? 첫 번째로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달려있던 다른 강도 한 명이 예수님께 모욕하며 말합니다. 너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나 우리를 한번 구원해 봐라. 그러니 다른 강도가 예수님을 모욕하는 자에게 말하죠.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으면서 지금 십자가에 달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를 모욕하냐? 네가 동일한 죄에 대한 책임을 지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사실 조금 전만 하더라도 이 두 사람은 똑같은 사람이었죠. 한 사람이 더 나은 게 아니라 똑같은 죄인, 똑같은 강도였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니 그의 양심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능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원래 죄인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이죠. 삶의 주인이 그 사람이고 그 주인이 자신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한 명의 강도는 자신이 지은 죄와 그 죄로 인해 받는 처벌이 정당하다라고 선포합니다. 인정해 버리는 거죠. 나는 그렇게 벌을 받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죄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달게 받아야 합니다라고 스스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변명도 하지 않고 억울함을 호소하지도 않고 이 형을 줄이려는 시도도 하지 않고 오직 자신인, 범죄자인 자신에게 주어지는 이 죽음을 죄의 대가로 당연히 받아야 한다고 인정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 사람이 이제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네가 지금 벌을 받는데 벌이 두렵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네가 지금 벌을 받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라고 묻는 것이죠. 자신들이 지금 형벌을 받는 것, 이 죄에 대한 값을 치르는 것이 세상의 재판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것이 당연한 것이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죄에 대한 잘못과 용서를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태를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타락을 발견하며 이 스스로의 죄인됨을 인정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게 합니다. 이 죄의 문제 해결로 하나님을 붙들게 하는 것이죠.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는 진리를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진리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그 음성을 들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회개하는 강도의 울부짖음에 바로 응답하십니다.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네가 죽어도 싸다. 네가 사악한 강도니까 죽어 마땅하다. 아니면 너무 늦었다. 좀만 더 일찍 찾아오지. 네가 이렇게 나쁜 일 다 해놓고 지금 십자가에 죽는 이 상황 앞에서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렇게 대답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신에게로 오는 자는 거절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는데요. 그 놀라운 은혜가 이곳에서 입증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들이 던지는 수많은 비난에도 결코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네가 너 자신을 구원해 봐라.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았냐? 이런 그들의 조롱 앞에서도 모욕 앞에서도, 그리고 방금 전에 한 강도의 조롱에도 대꾸하지 않으시죠. 그러나 지금 반응하십니다. 무엇에요? 한 강도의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자비를 구하는 그 은혜를 구하는 자의 기도 소리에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십자가에 달린 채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큰 고통과 괴로움이 그 몸을 짓누르는 그때에도 예수님은 그 음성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믿은 이 강도의, 강도의 구원을 통해서 기꺼이 죄인을 용서하시는 주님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를 통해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누구든지 죄 용서를 받음을 보게 됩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이 본문의 인자하심이란 단어는 헤세드라고 하는데요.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어떠한 상황에 놓여있든 간에 하나님의 사랑의 문은 여전히 여전히 우리를 향해 열려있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울부짖음을 거절하시는 시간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때도, 아니 지금이라도 자신에게 죄를 고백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진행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현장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그의 뜻대로 이끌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원전부터 하나님은 이 자신의 아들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누구와 함께 죽을지를 이미 정해놓으신 것이죠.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이곳은 우연이나 어떠한 사람의 유한함, 한계와 문제들이 전혀 낄 틈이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대로 모든 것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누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 범죄자들과 함께 죽을 것을 생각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대로, 구약의 예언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선포하신 그대로 완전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이 두 범죄자 사이에서 죽게 하셨을까요? 혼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게 조금 더 숭고해 보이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헤아릴 수 없는 수치를 당하시고 낮아지신 것을 온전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에 강도와 함께 달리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서신 곳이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시기 위해 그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죠. 예수님이 매달리신 그 자리는 사실 우리가 달려야 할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서야 할 자리에 서신 것이죠. 그곳은 수치의 자리, 범죄자의 자리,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그곳에 자신의 아들을 세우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멸망이 아니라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것 또한 알고 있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진행되고 있음을 믿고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여기까지는 잘 믿어집니다. 그런데 막상 이렇게 오신 예수님을 내가 믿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좀 헷갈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한 고민 가운데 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 예수님이 날 위해 오셨어. 내 죄를 용서해 주시게 십자가 달려 죽으셨어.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나도 주님이 받아주실까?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내가 과연 그런 대가 없는 죽음 앞에서 이런 삶을 살아도 되는 것일까?
오늘 죽어가는 강도의 구원은 주님께 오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하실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믿는 이 강도를 예수님이 받아주십니다. 이처럼 나를 주님께서 받아주실까? 내가 그런 삶을 살아도 될까? 고민할 이유, 고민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죠. 그저 주님께 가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뿐만 아니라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어 내가 그를 믿고 내가 그를 의지하고 내가 그와 함께 살아가는 것 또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정하신 일입니다. 이것을 믿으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살아가는 은혜의 자녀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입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러한 분이 이 세상에 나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면서 구원하신 강도와 함께 낙원으로 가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십니까? 이것뿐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인정하는 것, 그리고 회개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 내가 죄를 범한 죄인임을 깨닫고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음을 고백할 때에 죄로 가득한 나 자신이 나를 위해 어느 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할 때에 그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 자비를 달라고 요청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을 더해서 이 연약함을 감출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 속에, 우리의 부족함 속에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지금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절망적인 순간에도 소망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내가 죄인됨을 자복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절망 속에서도 빛을 보게 하시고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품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이 연약한 삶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까지 끝까지 끝까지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